안녕하슈. 오늘은 아주 날씨가 봄날이네요. 봄날. 아주 따뜻해요. 요 며칠 아주 따뜻해서 좋네요. 그래서 이제 고로쇠 물이 나올 것 같아 갖고 지금 고로쇠 물 좀 채취하려고 지금 왔네요. 여기 나무 이게 엄청 크지 않요? 해마다 이 나무가 제일 먼저 고로쇠 물을 주더라고 우리는. 그래갖고 오늘도 고로쇠물 얘부터 채취해 보려고 한번 왔습니다. 작년에 안 뚫은 데다가 여기도 저기도 하나, 세 개. 물이 금방 뚫으니까 물이 나오네요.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. 오, 여기는 막 줄줄 흐르네. 흘러 흘러 뚝뚝. 지금 막 뚫었는데 물이 막 뚝뚝 떨어지네. 뚝뚝 떨어져. 고로쇠 물입니다. 고로쇠물. 여기도 뚝뚝 떨어지고 있어 지금. 완전 따뜻하니까 얘들이 물이 많이 나오네. 어이구, 여기까지 아주 줄줄 흘러요. 줄줄 흘러. 어이구, 빨리 박아야지. 아까워 고로쇠물. 가운데 한 세 개 꾹 박고, 쭉도 한 세 개 꾹 박고, 쭉도. 어이구, 물이 잘 나오네. 날씨가 워낙 좋으니까 오늘 물이 아주 줄줄 잘 나오고 있습니다. 이렇게 하고 이제 세 가운데를 한 가운데로 이렇게 모아서 호스 하나로 또 이렇게 연결. 오, 물 떨어지는 거 봐요, 물. 뚝뚝 떨어지고 있습니다.
물 떨어지는 거 봐요. 아주 뚝뚝 떨어지고 있네. 뚝뚝 떨어지고 있어. 이렇게 세 가운데로 한 군데로 이렇게 모아 놓으니까 아주 물이 떨어지는 게 잘 보이죠. 뚝뚝. 고로쇠 물입니다. 이렇게 한 군데로 또 모아서 저기 루루 포차 있는 데로 이제 끌고 가요, 호스를. 그러면 거기에서 누루포차에서 고로쇠물을 앉아서 편안히 앉아서 먹을 수 있습니다. 땡겨도 역시 땡겨도 안 빠지게. 이거를 놓고 호스를 저기 루루 포차 안으로 호스를 연결해 갖고 거기에다 이제 통을 놔서 거기서 물을 받아요. 그러면은 굳이 여기까지 안 올라오고 거기 누루포차에서 고기 구워 먹어가며 바로 물을 따라 먹을 수 있게 이렇게 만듭니다. 이렇게 해서 호스 받고 비닐로 입구 싹 덮어갖고 날파리, 하루살이 못 들어가게 테이프로 여기를 이렇게 싹 감아 놓으면 날파리, 하루살이 같은 게 못 들어가니까요. 안 그러면 달달하니까 고로쇠가 날파리 같은 게 들어가거든요. 그래갖고 이렇게 해놓으면 못 들어가니까. 그러고서 이제 요거는 수도꼭지, 꼭지가 달린 거라 물이 모아지면 여기다 컵 대고 수도꼭지 틀어갖고 이렇게 먹고 그럽니다. 그러면 누루포차에서 이제 고로쇠 물까지 먹을 수 있는 준비는 끝났어요. 움직이지 않게 한번 묶어주죠. 누루포차 고로쇠 채취 준비 다 끝났습니다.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. 누루포차 고로쇠 채취 준비 다 끝났습니다. 저기 큰 나무 저쪽 뒤에 큰 고로쇠 나무 있거든요. 거기서부터 이렇게 호수로 끌고 와서 여기 누루포차에 통을 이렇게 말통을 대놨습니다. 요거 수도꼭지 딱 있어 갖고 여기서 이제 틀고 컵으로 딱 대갖고 한 잔 마실 수 있게 이렇게 고로쇠 채취 준비가 끝났습니다.